징하네요.
존나 힘드네, 씨.
왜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라 하지? 저기선 못하나?
그 표 사는 데가 리뷰에 보니까 25m 왼쪽에 있대. 근데 여기는 아니라고 하는 것 같아.
뭐만 하면 다 나이스. 아이스크림? 크라페?
아이스크림?
아, 뭐 좀 먹고 갈까요?
여기?
네. 배고파 죽겠는데.
먹자 그러면.
네.
엘도카 레스토랑.
평점 한번 볼까요?
여기 잠깐 앉을까?
네, 잠깐 구경 좀 하고. View 구경 좀 하고. 와우. 개 이쁘다. 아, 여기 낭만 있네.
해리.
여기 오길 잘했다.
여기서 이걸 타고서 넘어가는 겁니다. 저희 숙소가.
숙소로. 와. 배 타고 숙소 가기. How much? 아, thank you.
지금 몇 시야? Two person. Thank you.
아, 얘네들은 학교를 이렇게 다니나 보다.
그런가 봐. 여기 아스완 학교도 있어.
어, 신기하다. 저희가 숙소를 재밌는 데로 골랐네요.
그러니까.
이걸 타고 들어가야지만 들어갈 수 있는 데로. 어때요, 오늘 아스완 온 소감?
아스완? 처음에 쉽지 않았다. 공항에서가 좀 빡셌고.
네. 와우. 대박.
페리는 남자 타는 곳과 여자 타는 곳이 따로다.
신기하긴 하네요.
오! 대박.
مقصات عجب، لا عجبهم هو مثلا طولي، هو يبقى بالنظر زي ما قالوا بالنظر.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요. 이제서야 좀 실감이 나네요. 와, 그냥 버스 마냥 내리네.
그냥 딱 내리면은 자동적으로 내리시는구나.
얘한테 일상이죠.
어, 맞아. 이제 가봐야 주소 봐야 될 것 같은데.
걸어서 7분이에요.
어. 그러니까 여기가 조금 좀 작네.
걸어가야 되네.
섬 같은데.
계속 직진. 와, 개 무섭다.
밤에 이렇게 다니면 무서워.
근데 막 치안이 나쁘고 그런 것 같진 않아요? 이집트에서 누구 실종됐다는 말 들어봤어요?
못 들어본 것 같긴 해.
그러니까 잡아가거나 막 <laughs> 그러진 않으니까. 귀여운 꼬맹이들이네.
애들 너무, 아니, 카이로랑 분위기가 다르다. 이런 애들이 맨날 쫓아오던 애들이었는데.
직진. 그러니까 오래된 건물들이 주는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위압감이라 해야 되나. 근데 사람들이 되게 착하다. 이게 아니야. Hi.
Hello.
되게 귀엽다.
알지.
여기서 누가 하나 살인해도 모를 것 같은데 개 무섭다.
그래서 우리가 모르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살인을 당해서? 무서운데요, 형?
어?
영상에만 색깔이 다르게 나와.
지금 다시 바뀌었어.
아, 개 무섭다. 레스토랑 카페 다 왔는데.
다 왔다. 네? 아,
Oh, no, I'm okay. Yeah, I have a Google Map. Thank you. Ah, yeah.
야. Thank you.
Thank you. <laughs>
야.
Guest house. Yeah. Oh, thank you. 좋은 사람들이었구만.
아, 여기 사람이 착하다니까.
아니, 여기 좀 착해요.
여기가 많이 오나봐, 여기를.
선셋 게스트 하우스. 우리가 가는데? 그러니까요. 저희가 가는 데는 세코카타 나이뷰 호스텔. 세코카타 나이뷰 호스텔. 여기 아니에요?
잠깐.
Nubian Life Nile View 게스트하우스. 여기다! Nile View 게스트하우스.
여기가 게스트하우스가 모여있나 봐.
그러니까요. How?
How are you, my friend?
I have a reservation here.
세코.
We upstairs. Oh, thank you. Have a nice day. <laughs>
여기 근데 되게 친절하시다. 그냥 다 오케이네.
Hello. Hello.
영상 찍어도 돼? 오케이.
Hello.
진짜 신기하다.
Hello.
물담배. 오, 예.
우와, 우와.
<laughs> 퍼포먼스.
진짜 신기해.
Hello.
This is tasty good?
Yes.
오.
Honey tasty.
아니 tasty?
Honey.
Honey?
아니, 오?
아, 달다고?
전혀 상상하지 못한 대답이네.
우와. 한번 해볼까요, 형? 이게 바람 쐬고 진짜 너무 좋아.
You want to get your room, guys?
아, yeah.
Okay.
Yeah. Oh, excuse me. Can I try this one one time?
Yes, of course.
Wow, thank you.
لا يا معلم، اضرب اضرب.
<laughs> My first time.
اضرب يا راعي عادي.
아니, 저 이거 영상 찍어줄게.
But go slowly way because you don't have a cough.
Oh, thank you.
Slowly way. المكسب الثاني بسرعة عشان الراجل ده حط بقه ده.
그냥 담배 같아.
المكسب الثاني.
니코틴 맛이 나?
말보로 맛새 맛이 나는데 니코틴은 느낌이 안 나요. Non nicotine?
لا، نيكوتين yes.
No, no nicotine?
لا، نيكوتين.
오.
هو اللي مخلينا جاريين عليه.
오, 근데 좀 어지러워요. <laughs> 이거 세다. 짱 신기하다.
You are two person?
아, 여기 다 있다.
사장님이 소개해주신 투어 가이드.
여기 밥도 파시는구나, 그래서. 그러니까 여기 계속 있어도 되는 거다.
그러니까요. 여기 있어도 되겠는데요, 형? 진짜 싸다.
아, 벌써.
1,200원에 밥.